뭐 하세요?
아씨. 진짜 이제 오늘 영상, 오늘 영상은 타이어 교체. 내 지금 타이어가 어쨌든 교체할 시기가 됐어. 삼 년 넘게 탔을 거야. 삼 년 넘게 탔고 서킷도 갔다 왔고, 애초에 서킷에서 테스트한 타이어를 장착해 놓은 거라 상태가 처음부터 그렇게 좋은 상태 아니었어. 길들이기도 전에 서킷을 달려버렸어. 그리고 수명도 다 했는데 이제 문제는 왼쪽 뒷바퀴에 약간의 펑처가 있어. 약간 바람이 있어. 이거, 이거 얼마 됐니? 한 달 넘지 않았냐?
그렇죠. 콘티넨탈 엠씨 세븐 용인 행사였으니까 거의 한 달.
<clears throat> 바람이 생각보다 되게 천천히 빠져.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바람을 <laughs> 채워놓으면 일주일은 가. 마치 아크라포빅 스티커 붙이는 것처럼 맨날 쪼그려 앉아가지고 출근하기 전에 타이어에 바람 넣고, 그러다가 이제 내 관심 있던 타이어 콘티넨탈 엠씨 세븐이 이제 풀리기 시작했어. 그래서 그걸 이제 예약하고 교체하러 간다. 엠씨 세븐은 내가 호주 가서도 테스트를 했었고 우리나라에서 테스트했었고, 테스트할 때도 굉장히 만족스러웠기 때문에 사는 거야. 내가 좋다고 하는 건 내가 사야지. 그래야 더 신빙성이 있는 거 아닌가?
그쵸.
어, 내가 좋다고 해놓고 내가 안 사면 되게 웃기잖아. 십구 주 어렵다. 아무튼 올해 생산분. 자, 막간을 이용해서 tread 다시 한번 보기. 토르, 벤츠, 고추. 배수 능력 좋게 해주는 거랑 소음 이렇게 주파, 주파수 쪼개주는 거.
소음 저감. 이게 뭐라고 했죠, 영어로?
어?
영어로 뭐라 했죠?
얼마나 커피나 한잔 할까?
네.
근데 금방 교체할 것 같아. 앞에 꼈고 뒤에도 껴, 한 짝은 꼈고 저거 빼고 하나 끼고.
저기서도 하고 계시고.
어, 다 꼈네? 이제 가야 되네. 커피, <laughs> 커피 못 먹겠다. 내 차 그 맡아서 해주시는 분 되게 친절하고 좋거든. 과연 공기압 몇으로 채워줄까?
사십 피에스.
사십? 삼십팔에서 사십.
삼십팔에서 사십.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공기압.
가장 중요한
사실 공기압, 그래, 실망할 수도 있어. 이거는 뭐 실망이 아니야. 우리나라 모든 자동차 정비소가 또 이렇게 해줘.
Standard, Korea standard.
코리아 스탠다드니까. 그리고 우리 봤잖아. 공기돌이에 <laughs> 사십 피에스아이 그냥 아예 디폴트 돼 있는 거 봤잖아.
음. 어?
어? 야, 이, 이건 또 뭐야?
여기 왜 이거야? <laughs>
이건 또 도대체 무슨 일인 거야? 앞에 까먹고 안 넣어준 거 아니야? 자, 이제 길들이기가 끝났거든요. 그래서 이제 완벽한 상태가 됐습니다. 타이어가. 곧 있으면 서킷도 갈 거고 뭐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할 건데, 일단은 굳이 길들이기 안 해도 느꼈었던 가장 큰 변화, 사실 그것 때문에 이 타이어를 선택한 것도 있습니다. 원래 제 차에 장착되어 있던 타이어는 한국 타이어 에보 Z였어요. 본격적인 유에이치피 타이어입니다. 네, 사실 이 차보다 오버스펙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능력만 있다면 타이어는 오버스펙으로 끼는 게 낫다라고 이제 보는 입장이거든요. 어쨌든 이게 운전의 재미도 그렇지만 안전과 직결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제동거리가 짧고 대응력이 빠른 타이어가 좋을 거잖아요. 사실 에보 Z 정도면 M모델들 쓰는 타이어거든요. 오백 마력, 육백 마력 넘어가는 자동차에 써도 견뎌주는 퍼포먼스가 뛰어난 타이어인데, 그게 제로백 뭐 팔 초짜리 삼이공 아이에 껴져 있던 거죠. 대신 핸들링 퍼포먼스 한계치가 엄청나게 높아지고 그립력 장난 아니죠. 근데 얻는 게 있으면은 다 잃는 것도 있어요. 마일리지, 그리고 무엇보다 승차감, 소음. 승차감과 소음에 있어서는 손해보는 게 너무나 많았습니다. 저는 여름용, 겨울용을 이제 타이어를 따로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름에는 충분한 성능을 내어주는 타이어만 좋아요. 그런데 그 타이어가 승차감도 좋고 조용하면 더 좋을 것 같았거든요. 아, 물론 에보 Z 타이어가 지금 장착되어 있는 엠씨 세븐보다 주행 퍼포먼스로 따지면 한 단계 윗등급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제가 그 에보 Z보다 한 단계 성능이 낮은, 어떻게 보면 이 엠씨 세븐과 어, 같은 클래스라고 할 수 있는 에보 쓰리를 사려고 했었는데, 괜히 독일 차에는 독일 타이어 꽂혀가지고, 아, 그리고 실제로 제가 테스트했을 때도 여러 가지 경험을 했을 때도 좋은 점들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그게 무엇보다 제 취향이었기 때문에 선택을 했습니다. 딱 타이어 바꾸자마자 가장 빠르게 느꼈었던 거는 조용함이에요. 뭐 배기 튜닝과 상관없이 삼 시리즈 그리고 기존에 있었던 이 서머 타이어 노면에서 올라오는 소음이 꽤 심하거든요. 팔십 킬로미터, 칠십 킬로미터를 달릴 때는 그게 엄청나게 체감이 오지 않지만 고속도로 백 킬로미터 조금만 넘게 달려도 노래 볼륨을 엄청나게 높여야 됩니다. 그리고 옆 사람이랑 대화할 때도 목소리도 자연스럽게 커지고요. 그런데 그런 게 싹 사라졌어요. 지금도 잡소리가 없어. 이 노면에서 올라오는 소리가 진짜 적습니다. 일반적인 소음계보다도 더 현실적으로 정확한 애플워치 소음 측정기, 시속 팔십 킬로미터에서 오십삼 데시벨 정도 나옵니다. 노면과 휠하우스를 타고 들어오는 소음들, 특히나 이 저주파 소음들, 그게 약간 웅웅웅 울리거든요. 그런 게 말끔히 사라졌어요. 그러니까 물론 옆차 지나가는 소리, 그리고 지금 여름이라서 매미가 엄청나게 많거든요. 이런 하이톤 이런 것들은 이 삼 시리즈의 한계라서 이렇게 찌르고 들어오거든요, 안으로. 지금도 매미 소리 들리잖아요. 이렇게 실내로 들어오는데 기존의 타이어 그리고 자동차가 가지고 있었던 웅웅대는 소리들, 이런 저주파 사운드가 싹 사라졌어요. 그래서 배기 튜닝한 게 더 명확하게 들려요. 그래서 배기 사운드가 딱 예쁘게 이 튜닝된 게 또렷하게 들립니다. 그래서 그것도 만족도가 높아졌어요. 이거는 생각도 못했는데 일석이조의 효과를 거뒀습니다. 그래서 제가 새로운 타이어를 선택한다면 두 번째로 선호하는 것이 승차감이었어요. 아무래도 에보 Z는 유에이치피 타이어다 보니까 타이어 자체가 단단해요. 그래야 열이 올라왔을 때 제대로 된 퍼포먼스를 내주거든요. 타이어가 단단하다 보면 승차감이 좋을 수가 없죠. 굉장히 어렵죠. 자, 근데 컨티넨탈 엠씨 세븐은 일단은 성능을 한 단계를 포기하다 보니까 이 승차감을 섞어 넣을 수 있는 여유가 있었습니다. 이거는 저뿐만 아니라 엄마도 느껴요. 저희 엄마도 느껴요. 어, 차가 좀 달라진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조용해진 거, 승차감, 이거는 진짜 체감이 너무나 쉽게 됐습니다. 여기서 사계절 타이어 끼면 더 좋아질 수도 있어요. 근데 어쨌든 이런 후륜구동 자동차, 그리고 제 차 이백 마력도 안 되는 자동차긴 하지만 그래도 M 스포츠 패키지에 M 서스펜션 들어가 있고 M 브레이크 들어가 있는 퍼포먼스 지향형 모델이란 말이에요, 나름. 그런 차에는 뭐 이런 서머 타이어가 더 잘 어울리기도 하니까. 그런 자동차에 어울리는 서머 타이어 중에서는 아마 승차감, 소음, 이거는 뭐 넘사벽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래서 타이어 가지고 있는 이 퍼포먼스가 급격하게 하락했냐? 그렇게 느껴지냐? 그거는 조금 다른 얘기인 것 같아요. 아, 물론 서킷에 가서 극한의 테스트를 하게 되면 한국 타이어 에보 Z랑 엠씨 세븐이랑 차이가 많이 날 거거든요. 근데 이런 일상적인 주행에서의 퍼포먼스, winding, 이거는 좀 다른 차원의 얘기입니다. 자, 이런 일반적인 도로 winding 환경에서는 엠씨 세븐의 성능을 백 퍼센트 꺼내기도 힘들어요. 자꾸 내 차 비하 같은데 엠씨 세븐도 over spec입니다. 퍼포먼스 <laughs> 성능이 조금 낮아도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웬만해서는 일반적인 winding에서 제가 빠르게 달린다고 해도 차가 가지고 있는, 이 타이어가 가지고 있는 퍼포먼스를 백 퍼센트 끌어내기는 어렵지 않을까. 아무리 익숙한 제 차이긴 하지만 한 사백 마력 정도 되는 자동차라면 굉장히 타이어 퍼포먼스를 끄집어내면서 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자, 우리 엠씨 세븐이 엠씨 식스에 비해서 많은 것들이 나아지긴 했는데 일단 핸들링 측면에서도 개선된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타이어의 sidewall이 단단해졌어요. sidewall이 단단해졌기 때문에 이렇게 하중을 옮길 때 자동차의 하중이 한쪽으로 쏠릴 때 타이어도 뭉개지거든요. 근데 이걸 버텨주는 힘이 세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같이 짓눌리는 게 아니라 최대한 타이어가 원형 그대로의 모습을 유지하기 위해서 애쓰면서 버텨줍니다. 그 여기에는 stabilizer bar라는 기술도 들어가 있고요. 버텨주는 힘이 좋아졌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 컨택 패치라고 하죠. 타이어가 노면에 닿는 면적이 넓어졌습니다. 타이어가 받는 압력이 이 고르게 분산이 되면서 이 특정 부분이 뜯어 나가지는 현상들, 서킷을 달려봤더니 가운데 부분 tread만 다 날라갔어, 뭐 sidewall이 뜯겼어, 뭐 이런 것들도 최소화됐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뭐 제가 아직 서킷에서 제 차 가지고 테스트를 해보진 않았지만 시승행사도 갔었고, 무엇보다 브라부스 모델로 테스트를 한 자료가 있고, 브라부스야말로 엔진의 성능을 정말 미친듯이 끌어올리는 튜닝 회사잖아요. 칠백오십 마력으로 튜닝되어 있는 에이엠지 에스엘, 이 차에 MC7 타이어를 장착하고 주행 테스트를 했거든요, 서킷에서. 그때 사용했던 타이어를 제가 직접 본 적이 있는데 MC6 때 문제가 생겼던 부분들은 찾아보기 어려웠습니다. 자, 내 차가 어, 서머 타이어는 좀 껴야 그나마 재밌게 몰 수 있는 후륜구동 혹은 후륜기동 기반의 사륜구동 자동차다. 그리고 최고 출력이 칠백오십 마력 이하다. 자, 그럼 그냥 MC7 끼셔도 됩니다. 자, 근데 어쨌든 브라부스 테스트 드라이버가 차를 막 몰았는데 타이어가 이상해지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전문가니까 타이어의 이 압력이나 하중도 생각을 하면서 고르게 퍼질 수 있게끔 막 이렇게 어르고 달래서 빠르게 달렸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러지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엠씨 세븐이 컨택 패치가 넓어지긴 했지만 우리가 그거를 일정하게, 그리고 한쪽만 닳지 않게 편마모 없이 타면서 성능을 끌어낼 수 있느냐? 어, 그건 조금 <laughs> 힘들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일반 도로는 이제 또 서킷이랑 다르게 노면이 언제나 일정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어려운 부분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 마진을 조금 빼면 생각해보면 사백 마력, 한 오백 마력 정도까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제 차로 얘기하면 엠쓰리 같은 모델, 엠포 같은 모델도 충분할 것 같아요. 나름의 즐거움을 유지시키면서 서킷까지 왔다 갔다 할 때는 또 편안하게 승차감이나 소음을 보장한 채로 즐거움까지 줄 수 있지 않을까. 차가 바뀌었습니다. 모르겠죠?
엠블럼 바뀌었고 이거 바뀌었고 요거 바뀌었고 뭐가 막 달리고 휠도 다 바뀌었는데 이거 영상 막 만들다가 날라갔어. 철이 지나가지고 폐기했고, 여기도 휠 이거 바꿨잖아요. 요거 에피소드는 나중에 들려드리기로 하고, 제 자동차가 이래봬도 백팔십사 마력짜리임에도 앞에 타이어와 뒤 타이어의 사이즈가 다릅니다. 꼴에. 그래서 앞에는 이백이십오, 사십에 십구, 뒤에는 이백오십오, 삼십오, 십구예요. 그 나름 이백오십오나 돼요. 굉장히 스포티한 타이어들이 그래서 잘 들어가는데, 이게 삼 시리즈 뿐만 아니라 후륜구동 컴팩트 세단의 거의 기본적인 사이즈입니다. 스팅어, 그리고 G 칠십에도 요 사이즈 들어가거든요. 근데 생각해보면 G 칠십이나 스팅어 타시는 분들이 막 포르쉐 타다가 넘어오진 않을 것 같거든요. 그냥 일반적인 준중형차, 중형차 타시는 분들이 약간의 스포티한 감각, 운전의 재미 이런 거 느끼시려고 후륜구동에 넘어오실 것 같은데, 일상적인 주행에서는 저처럼 조용하거나 편안한 타이어를 원할 때가 많단 말이에요. 그런 분들에게는 엠씨 세븐이 최고입니다. 요런 느낌, 조용해진 거 그리고 승차감 좋아진 거는 굳이 길들이기도 필요 없어요. 딱 바꾸면 바로 할 수 있어요. 그 이제 길들이기가 끝났으니까 저는 본격적으로 성능 테스트를 할 건데, 근데 그냥 요 타이어로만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MC6 전작과 비교해서 얼마나 나아졌는지, 그리고 이런 스포츠 서머 타이어의 대명사 뭐 있어?
피에스 파이브.
미쉐린 피에스 파이브와 비교 테스트 할 겁니다. 그리고 제가 구매하려고 했었던 한국 타이어 벤투스 에보쓰리. 근데 에보쓰리는 좀 나온 지 오래돼가지고 뺄까?
그래도 넣는 게 좋죠.
그래도 기본이니까, 스탠다드 하니까. Head to head를 할지 여러 개를 모아서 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프로 레이서 분들이 타이어 테스트 많이 하거든요. 근데 그분들이 주로 하는 게 블라인드 테스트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저뿐만 아니라 섭외하는 레이서 분들도 철저하게 블라인드 테스트를 해서 어떤 타이어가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타이어가 마음에 들었는지 이런 걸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게 아무래도 미쉐린 PS4, 피에스 파이브가 이미지가 너무 좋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그런 선입견들을 좀 깨보고 싶어서 블라인드 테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고, 거기에 너도 뒤에 타야지.
뒤에 타요?
뒤에 느낌은 다를 수 있죠. <laughs> 자, 그래서 앞으로 이어지는 이 컨티넨탈 타이어의 long-term 시승기 성능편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아씨, 브이로그 계속 해야 되는데 일정이 너무 바빠가지고 편집을 빠르게 못하고 있거든요. 최대한 빠르게 해서 잼민로그 다시 부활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이쪽.
시작. 아니 근데 이거 어플이 아니네요.
아, 무슨 어플까지
저 어플인 줄 알았어요.
그 정도까지는 안 하겠지. 브라부스랑 요 차 있잖아.
네.
얼만지 알아?
한 삼억 오천.
에스엘 기본가가 대략 한 이억 가까이 되잖아.
그렇죠.
이 차 오억.
장비를 정지합니다.
어, 레이스 트랙 그리기가 있어요.
트랙을 만드는 게임이야. 누르고 슝 이렇게 쭉 떨어졌다가 올라갔다가 이렇게 돌고 시케인 있고 직진. 아,
끝, 끝난.
나도 너처럼 되는 거야. <laughs> 달려볼까 하면 뭐해? 달려볼까요?
저 그건 아직 안 해봤어요. 약간.
야, 레이싱이 돼. 어, 내가 만든 서킷을 달리는 건데? 내 서킷 개어려워. 거의 뭐 이건 에프원이랑 더블유알씨 합친 수준인데. 자, 그래서 요런 게임이 있고, 요거를 인스타그램에 공유하시면 선물을 준다고 합니다.
어, 나는 왜 안 되지?
타이어를 준다고? 나 어쨌든 요런 상품들을 막 이렇게 준다고 합니다.